제가 틈틈이 하는 백스쿼트입니다. 제가 오늘 대해서 제가 하는 백스쿼트 자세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. 여기 이제 벽이 엉덩이에 벽에 붙으면 벽과 이게 허벅지 상단이 딱 수평이 되게끔 이렇게 해주시면 참 좋습니다. 허벅지에 힘이 단단히 들어갑니다. 여기서 좀 더 허벅지에 더 힘을 주고 싶으면 엉덩이를 한 10도 정도 낮추면 훨씬 더 효과가 줍니다. 그리고 이 발가락을 앞에 들어주면 허벅지에 훨씬 더 힘이 들어갑니다. 이렇게 하면 허벅지의 근력이 더욱더 단단해집니다. 또 뿐만 아니라 상체가 벽에 딱 붙어서 상체의 자세 교정 및 그 스트레칭에 참 좋습니다. 여러분이 집에 계실 때 벽이 있으면 한번 해보십시오. 이게 엉덩이에 붙으면 자연스럽게 이게 양쪽 등이 붙고 머리가 붙습니다. 이 상태에서 몸을 좌우로 참 이동시키면 상체 및 하체가 균형이 딱 잡힙니다. 그러니까 상체 자세 교정 꼭 해주고, 또한 몸을 손을 양쪽으로 쭉쭉 펼치면서 스트레칭도 가능하고 너무 좋은 운동입니다. 꼭 해보십시오. 제가 하는.